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꼬마아저씨입니다. 먼저 제가 조만간에 무반 하나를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 건설사와 조율을 하고 있고요. 가격은 조금 나가는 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중요한 내용은 인테리어가 아예 안 된 상태에 실제로 판매하는 집, 우리가 실제 사게 돼서 실제로 제공받게 되면 그 상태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무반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외국인이 freehold로 살 수가 없죠. 그런데 인터넷 보면 무반 무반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판매되는 중간 레벨 이상의 무반이 어떤 형태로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이런 것들이 왜 외국인이 살 수 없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사에서 컨펌이 나게 되면 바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방금 얘기했던 외국인이 개인 소유권을 행사할 수도 없는 무반 얘기가 왜 계속 나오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저에게는 올 초에 만난 태국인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이 여자친구는 방콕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콕에 와서 살아온 기간보다 몇 배는 많은 기간을 방콕에서 살아온 태국인이겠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저보다 방콕에 있는 맛집을 더 많이 알까요? 모를까요? 식당이라는 것이 태국 음식만 파는 식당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뭐 일식, 중식, 한식, French, Italian 국적으로 따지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냥 태국 음식으로만 한정시켜 봅시다. 그러면 이 친구가 저보다 방콕에서 몇 배나 오래 살았으니까 이 여자친구가 저보다 유명한 태국 음식점을 더 많이 알까요? 그거 어떻게 보장을 할 수가 있습니까? 즉, 오래 살았다는 것, 국적이 태국인이라는 것만으로 모든 분야에서 많이 안다는 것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자, 방콕에 사는 한국인이라면 평균적으로 평범한 태국인보다 한국 식당을 훨씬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 식당에 가는 빈도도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유 하나만으로 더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태국인 중에 방콕에 있는 한국 식당만 소개하는 유튜버가 존재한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역으로 저 같은 한국인이 그 태국인보다 한국 식당을 더 많이 알까요? 당연히 그 태국인이 전문적으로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많이 알 겁니다. 제 태국인 여자친구가 저를 좋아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맛있는 식당에 많이 데려가 줘서입니다. 즉, 제 여자친구가 태국인이기 때문에 저보다 많이 아는 건 태국 음식 종류입니다. 그러나 경제적 요인과 경험적인 요인에 의해서 저보다 맛집을 더 많이 알고 있지 못합니다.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 태국 음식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란제파입니다. 가장 유명하고 상징적인 로컬 식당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허름한 식당입니다만 현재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으로 넷플릭스에서 길거리의 셰프들 1회에 소개됐던 레스토랑입니다. 신라면 째파이 콜라보 출시됐었죠. 그 정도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그런데 길거리에 지나가는 태국 사람 10명 잡고 여기 가서 식사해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TV 같은 미디어에서 봐서 아는 거지, 보고 들어서 안다고 해도 직접 접해본 사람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방콕에 있는 한국 식당만 소개하는 태국인 유튜버가 존재를 한다면 전문성에 따라서는 그 태국인 유튜버가 방콕에 있는 한국 식당에 대해서 대부분이 한국인보다 훨씬 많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자신이 하는 일이어서 해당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분야라서 전문성이 없다면 얼마를 살았든 말든 시간이 흐른다고 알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제가 방콕에서 운전을 할 때 어지간한 구간은 대부분 내비를 켜고 다니지 않습니다. 제 고객 중에서 제 차를 처음 타시면 와, 내비도 안 켜고 다니시네요 라고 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 직업이 부동산입니다. 얼마나 다녔겠습니까? 심지어 저는 제 직업이 천직인지는 몰라도 한번 가본 길을 어지간하면 잘 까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태국인들 중에서 적어도 운전을 하고 있지 않은 태국인이라면 제가 그 태국인보다 길을 더 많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일반적인 태국인들에게 무작위로 건설사 몇 개나 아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잘 모릅니다.
좀 안다고 하면 브랜드는 들어서 또는 오가다가 간판으로 봤으니까 자주 노출되는 브랜드인 경우에는 몇 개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리듬이라든지 라이프라든지 더 라인이라든지 건설사 브랜드는 설령 안다고 해도 자기가 알고 있는 집을 만든 회사라든지 자기 집이나 직장 근처에 지어지고 있는 콘도 정도 아는 겁니다. 랜드앤하우시스라든지 산실이라든지 좀 아는 사람들도 5개 정도 알면 정말 많이 아는 겁니다. 그런데 법적인 문제나 세금적인 문제 들어가면 태국 사람들도 대부분 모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문의받은 내용이 태국인 배우자가 물려받은 땅이 있는데 그 토지세 관련 문의였습니다. 태국인 배우자가 자기 땅의 토지세 관련 내용을 모두 알고 있다면 그 한국인 남편이 저한테 물을 이유가 없겠죠. 제 직원들 죄다 지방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방콕 지리에 대해 처음에 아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 건설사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지, 처음에 왔을 때 대부분 한두 개도 모릅니다. 당연히 디테일한 부동산 거래 과정에 대해서도 아예 몰랐던 태국 사람들이 제 직원들인 거죠. 그러니까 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알게 된 겁니다. 이것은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문 분야가 아니면 해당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와 상담을 할 때 자주 묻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태국에 얼마나 사셨어요? 하는 겁니다. 지금이야 제가 누구한테 얘기해도 될 만큼 충분히 오래 살았습니다만, 제가 이주한 지 1, 2년 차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오래 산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 어떻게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제가 최근에 어느 유튜브에 안 달던 댓글을 단 적이 있습니다. 태국 음식이 맵고 달고 시고 짜고 자극적이고 향신채도 들어간 음식이 많아서 입에 맞으실지 모르겠다 라고 댓글을 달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의뢰 이런 댓글 달립니다. 내가 태국에서 15년 살았는데 태국 음식처럼 맛있는 게 없는데 무슨 소리냐? 그러면 그분이 15년 살아서 태국 음식이 누구나 맛있다라고 하면 누구나 태국 음식이 맛있어야 하는 겁니까? 여자친구가 태국인이라서 잘 아는데 내가 얼마나 살아서 잘 아는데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그 직업이 뭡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태국 부동산 관련 내용의 유튜브를 본다면 15년을 살았던 여자친구가 태국인이든 간에 그 영상을 올리는 사람의 직업이 태국 에이전시에 소속된 에이전트입니까? 아니면 그 여자친구가 부동산 에이전트인 겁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두 사람의 직업이 뭡니까? 내가 15년 살았으니까 당신 도와주겠다고요? 당신은 15년간 이주 전문 컨설턴트 일을 하거나 법률사무소에서 일하신 겁니까? 아니면 내가 15년 살아서 그냥 아는 것이 많다고 주장하는 겁니까? 그러면 님이 내가 누군데 누구를 많이 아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도와주신다는 그 분야에서 얼마나 일하셨고 어떤 전문성을 지니고 있는 겁니까? 중요한 것은 15년 사셨고 여자친구가 태국인이라서 태국인 많이 안다. 그런데 정작 본인 직업이 뭐냐니까요. 왜 직업과 관계없는 일을 사서 시간 내서 도와준다는 겁니까? 왜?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콕이든 어디든 어느 나라든 사업을 하든 투자를 하든 이주를 하든 절대 만나면 안 되는 타입의 사람들을 알려드린 겁니다. 저는 부동산 에이전시 경영하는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해서 수익을 얻어서 먹고 사는 겁니다. 그게 제 직업이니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법적인 문제가 있다면 변호사를 만나야 되는 거고요. 부동산 투자나 문제가 있다면 부동산 에이전시 찾아야 하는 것이고요. 무역을 하려면 무역과 관계된 사람을 만나야 하는 거고, 병이 생기면 의사를 만나야 하는 겁니다. 식당을 하려면 여기서 식당 하는 사람 만나야 되는 거고요. 매장을 찾으려면 상가 전문 에이전시 만나서 상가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미용실 하는 사람이 왜 오래 살았다고 당신이 식당 차리는데 도와준다고 하는 걸까요? 왜일까 생각을 해봅시다. 해외로 이주할 때 막연한 불안감에 이상한 권위에 기대시지 마시고 하고자 하시는 일에 전문적인 사람들과 일을 해야 문제가 안 생기는 겁니다. 제가 태국에 사업을 하려고 처음에 왔을 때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제가 고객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 가끔씩 꼭 있습니다. 내가 15년 살았고 그러다 보니 내가 아는 형님이 서울대학교 나오시고 여기 30년 전에 오셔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자기를 쓸데없이 다른 것들로 포장하는 사람들 절대로 만나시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